지금 놓치면 후회할지도 모릅니다. 안산 사동 초당초 앞 전세대 가격 인하. 여러분, 요즘 전세가도 올라서 내 집 마련 꿈꾸기 참 어려우시죠? 그럴 때 주목해야 할 곳. 바로 안산 사동의 한길하우스 신축빌라입니다. 건축주 직영 분양, 중개 수수료 없이 합리적인 실입주가 전 세대 가격 인하 진행 중. 그리고 놀랍게도 초당초등학교 도보 3분. 세대별 구성도 다양합니다. A타입 방이 욕실이 4세대, B타입 방 3 욕실이 베란다이 3세대, C타입 방이 욕실이 단독 테라스 단 1세대 한정. 여러분, 이 테라스 세대는 단 1세대뿐이라 문의 폭주 중입니다. 모든 세대는 아일랜드 식탁 기본 제공, 시스템 에어컨 설치, 강마루 시공으로 마감까지 완벽합니다. 가성비 좋은 2룸, 넓고 여유로운 3룸, 그리고 테라스 포함된 프리미엄 타입까지. 현재 즉시 입주 가능. 자주식 주차 완비. 분양가 지금이 가장 저렴할 때입니다. 한번 보고 비교해보시고 한길하우스로 결정하세요.